설 연휴 첫날은 처남이랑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와, 진짜 괜찮다니까, 이거.
가격도 괜찮아요.
진짜 괜찮네.
처음 가보는 육미제당이라는 곳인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정말 괜찮았어요. 저는 고기가 익는 동안 치킨으로 입가심을 한 후에 본격적으로 고기를 먹었습니다. 이번 연휴는 아들이 오랜만에 왔기 때문에 하고 싶은 걸 웬만하면 모두 해줄 생각입니다. 요즘 아이들이 인형 뽑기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잘 몰랐습니다.
저 보면 위에 있는 하얀 색깔.
다음 날은 아점으로 쿠우쿠우를 갔습니다. 쿠우쿠우는 정말 오랜만에 오는데 이렇게 퀄리티가 좋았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간 곳은 파주 야당점인데요. 여기만 이런 건지 다른 데도 다 이렇게 좋은 건지.
나는 회를 좋아하니까 회부터 공략을 해야 되겠죠. 자, 각자 빨리 알아서 퍼. 이야, 이거 먹을 거 진짜 많다. 장난 아니죠? 바베큐 폭립, 요것도 맛있겠다. 그거 맛있겠다, 야. 지호야, 이거 먹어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네 스타일이다, 이거. 새우장. 나도 이거 먹어야 되겠다. 많이 먹어? 아, 여기 뭐 퀄리티가 쩌는데. 아, 요거 먹어봐야지. 이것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것도. 어? 하트 만들었다고? 잘했네. 보자, 하트. <laughs> 이게 방어 초밥이야, 방어. 광어 초밥 여기 있네. 이건 점성어고, 이게 광어 초밥이네. 여기는 다른 데하고 좀 틀린 게, 보통 보면은 밥이 많고 회가 작은데, 여기는 밥이 작고 회가 엄청 크다. 맞지? 틀리지? 육회초밥. 그래, 이거 하트 모양이네. 아빠는 한 번 더 갔다 올 건데. 사람들 엄청 많다. 갑자기 몰리네. 일단 지금 사람들이 전부 다 초밥 쪽에 다 몰려 있으니까 나는 반대편을 일단 공략을 좀 해야 되겠다. 일단 폭립 하나만 챙겼고, 일단 골고루 맛을 한번 봐야 되니까 한 가지를 너무 많이 퍼가면 안 돼. 그 다음에 피자는 나중에 먹어야 되고. 요거 생긴 게 내 스타일인데.
이거 한 두 개만 먹어봐야 되겠다. 앙코르트 스프는 벌써 다 나갔네. 지호야, 그 초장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초장? 초장은 어디 있을까? 초장 한참 찾았네요. 어때?
먹을게.
맛있어? 사람이 많아서 이거는 퍼다가 못 보겠다. 일단 요거 한 접시라도 먹어야지. 먹는 동안 조금 사람들 많이 없어지겠지? 아빠 부위를 설명을 해줄까? 부위 설명해 줄게. 이거 고급회니까 이게 아침마다 다 썰어 가지고 살아있는 걸로 바로 썰기 때문에 엄청 이게 신선한 거야.
고급회가
아침에 다 그냥 바로 썰인 거야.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자, 설명해 줄게. 이거는 회, 이것도 회, 이것도 회.
오케이.
나도 한번 먹어볼까?
엄청 쫄깃하네.
와, 이게,
이게 방어네.
아, 어? 초장에 찍어서.
맛있어?
와, 끝장난다, 응? 자, 회를 엄청 좋아하는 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회, 치킨, 이런 거 좋아하거든. 나는 하나 줘볼게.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이거 알지? 뱃살.
에?
나 하나 특별히 하나 준다. 먹어봐. 먹어봐. 와. 여기는 다른 데하고 좀 틀린 게, 보통 가면은 밥이 상당히 많고 회가 좀 작잖아요. 여기는 회하고 밥하고 비율이 진짜 전문적인 초밥집 딱 그 비율, 딱 그대로야, 그대로. 뭐가 제일 맛있겠어? 와, 닭발도 갖고 왔어?
응.
한 번 다 먹었는데 아직도 줄이 많네.
내 짜증내라. 방에 나가는.
아빠 이거 안 잡혀?
안 잡힌다고? 그럼 놔봐, 놔봐, 놔봐. 이거 하나만 놔봐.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
갑자기. 아, 왜?
아빠는 맨날 알지? 뷔페 오면은 회부터 공략하는 거. 근데 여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왜?
여기는 초밥을 공략을 해야 돼.
왜?
밥이 양이 작게 들어있잖아, 초밥이. 그래서 회 먹는 거랑 똑같아. 천천히 조금씩 다 먹어봐. 진짜 여기 있는 거 절대 다 못 먹어봐. 한 개씩 먹어도. 라페스타 있는데 외돔인가? 라페 이거 있잖아, 쿠우쿠우. 거기보다 여기가 나은 것 같지.
어. 근데 제주에도 쿠우쿠우가 있나?
그러게. 제주도에 그래 쿠우쿠우가 있나?
디저트도 먹을 게 엄청 많아가지고 디저트 배 좀 많이 남겨놔야 돼.
와, 이게 회가 찰지다, 찰져. 초밥이. 초밥 회가 진짜 맛있네. 밥하고 회하고 비율.
너 먹던 거 먹어. 어쩔 수 없어.
장어덮밥. 이건 네가 먹어야 돼.
왜?
장어덮밥. 많이 먹어야 돼, 이런 거. 여기 와사비가 안 들어있잖아. 와사비 이렇게 찍어 먹어. 이거 와사비 이거 조금 매운 걸 거야, 아마.
생와사비.
나. 꼬다리는 네가 빼. 이제 배불러서 못 먹겠다. 디저트만 먹고 끝. 디저트가 거의 다 떨어져 간다. 호박죽 여기 있네. 이거 어디다 퍼먹지? 저기 있다.
다 맞아.
어? 뭐?
아, 저 소리 난다.
아, 저거? 알아, 아빠가 해줄게. 지호, 네가 좀 해줘.
그래서 많이 꽃을 만들고 있어.
저 뭐하고, 다 먹을 수 있나?
어.
다 먹나, 진짜?
아,
다 먹어.
나 이거 줘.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거.
오렐렐레오.
와. 한 번만 먹어봐. 맛있지 않아? 응. 한 번만 먹어봐. 니도 한 번 먹어봐. 맛있구만.
나 먹어볼게.
어.
왜? 응? 빨대야, 빨대.
아, 배부르다, 이제. 오늘 휴일이라서 1시간 반인데, 그냥 1시간 반 다 됐다.
오빠 빨대, 빨대, 빨대. 오빠 이거 빨대야.
1시간 반 거의 꽉 채웠다. 근데 아이들은 더 먹겠대요, 지금. 나가야 되는데, 이제.
응, 응, 응. 응.
아, 진짜 배부르다. 아, 진짜 잘 먹었습니다. 시간이 좀 촉박하다, 근데. 아, 주말이라서 1시간 반이니까 우리 지금 1시간 반 조금 넘었거든요. 딱 한 30분만 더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드네. 디저트를 엄청 급하게 먹었어.
저번에 잘못 시킨 거였어.
그래, 이게 맞지. 저녁은 아들이 좋아하는 꼬리족을 먹었습니다. 제가 제주도 갈 때마다 꼬리족 사오라고 난리를 칩니다.
매운데?
저녁을 먹고 야식으로 스파게티를 한번 해봅니다. 일단 유튜브를 보고 따라 해봤죠.
맛은 그냥 쏘쏘했습니다. 다음 날은 아침부터 외출을 했습니다. 아들이 하고 싶다는 거 다 한번 해줘 볼 겁니다. 단 조건이 있죠.
뭐냐?
본인 돈으로 써야 된다는 거.
야, 이건 됐어.
아들이 뭘 좋아하는지 궁금하기도 했고
됐다고.
왜 안 나와지?
워낙 돈을 안 쓰고 모으는 성격이라 이번엔 정말 하고 싶은 대로 돈을 한번 써보라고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아니, 얘 왜 떨어져?
했습니다.
어, 됐어.
시간 전에
맛있겠다.
너무 좋다.
멜로 좋았.
오랜만에 먹는다, 스태프.
그니까.
와, 이거 맛있겠다, 신나갖고.
근데 너 솔직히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아.
아니야. 못 먹으면 먹어.
지하철 때문에 뺑 돌아오네.
아들은 인형 뽑기를 좋아하는가 봅니다.
두 개? 아, 투어를 하네, 투어를.
다른 아이들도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뭐하냐?
일단 주로 가는 곳이 인형 뽑기네요.
아니, 이게 벌리면서 나.
아, 진짜 못한다. 진짜 못한다.
오케이. 하얀 색깔 뽑고 싶은데.
아, 바로 놔버리네.
아빠 안 되자. 돼.
이거 됐겠다.
됐어. 아.
바로 놔버린다. 끌고 가라고. 아, 그렇게 말고.
아.
쓴 금액에 비해서 오늘 너무 저조한데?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다. 그럼 돈을 17,000원이면 18,000원 썼는데 몇 개야? 4개? 몰랐어? 원래 이렇게 먹는 거라니까. 다시 선도로 가자. 뭐라고?
대박이야.
두 개 뽑았다고?
세 개 뽑았어.
어, 아빠 이쪽이 더 낫다고 했잖아.
오! 아빠 1,000원을 세 개, 아니 2,000원을 세 개 뽑았어. 야, 신나라, 너 나한테 진짜 고마워해야겠다. 신나라 제일 좋아하는 걸 뽑았어.
나! 내 거!
너 이제 짜증내지 마라.
심지어 아빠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뭐?
이거 키티.
나 이거 한 번 해!
나 이거 해줘.
나를!
나 저거 해줘.
신나. <laughs> 오케이.
해줘.
아빠 나 한 번만 하고. 신나라, 아빠 뽑아줬어.
아빠 실력 봤지?
신나, 넌 이제 기분 좋아졌어.
나 이거 해줘.
아빠 갑자기 여기 오길 잘했네.
그러니까 아빠가 여기 오자고 했잖아.
그러니까 여기 오자마자 세 개 뽑고 좋은 거 뽑고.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는 아들 지갑을 탈탈 털었습니다.
아니, 나 그렇게 할래. 피 없어.
5, 몇 개야 도대체. 와.
한 10개.
근데 오늘 진짜 느낌이 좋았다.
이거 내가 뽑았다!
아, 오늘 탕진을 하네, 탕진을 해.
여기서는 하나도 못 뽑고 10,000원을 날렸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볼링장을 가려고 했는데 거리가 조금 있다 보니 눈에 많이 보이는 당구장으로 한번 가봤거든요.
들어갔다. 우와.
제가 진 사람이 게임비 내는 거다 이렇게 꼬셔가지고 결국엔 두 번 다 제가 이겼습니다. 완전 탈탈 털어버렸네요, 지갑을.
됐다.
우리
자, 이게 도대체 얼마치야?
5만 원.
1로 시작하는 거. 2, 8, 2, 5,
뭐 할 거야?
2,
5, 4,
4, 4, 4,
아니, 2, 2,
2, 1.
2, 20, 20,
어? 그럼 아빠는 그 다음에 21, 22, 23, 24 이래야겠다.
2, 1, 2.
2, 탈락.